고매니저님, 요즘 중고차가 좀 비싸잖아요.
네. 맞아요.
제가 차를 좀 바꾸고 싶은데 감가 좀 시원하게 맞은 거 없을까요? 이천만 원대로
아유, 있죠. 세단, 에스유브이?
좀 낭낭한 세단이면 좋겠는데.
오케이, 가시죠. 자, 여기 낭낭한 세단.
오, 제네시스 g80 이거 얼마예요?
이게 십칠 년식 삼 점 삼 사륜, 주행은 구만 구천, 단순 교환은 좀 있는데 신차가 오천육십에 판매가 천팔백칠십.
와, 아무리 주행이 있어도 십칠 년식 지팔공이 천팔백칠십?
아무리 현대차라도 준대형 강가엔 장사 없어요.
얘는 장점이 뭐가 있어요?
신형만은 못하지만 뭐 이만하면 디자인 먹어주고 엔진 미션 내구성도 좋고, 그리고 일로 와봐요. 구형이라 인테리어는 살짝 올드한데 그래도 공간 낭낭하고 옵션 웬만한 거 다 있고, 아무래도 지디아이 엔진이라 카본 관리는 좀 해야 되고 오일 압력 센서 고장, 기상태에서 정차 시 진동 올라오는 거, 요런 고질병이 좀 있어요.
그럼 단점은요? 아우, 좋긴 한데 좀 올드해서 좀 더 비싸더라도 새끈한 거 없어요?
아이고, 있죠. 자, 여기 새끈한 거.
이거 스팅어 맞죠? 얘도 감가 좀 됐어요?
그럼요. 얘는 십팔 년형 삼 점 삼 터보 지티, 지금 육만 구천 달렸고 사고는 없고 신차가 오천삼백사십에 지금 이천육백오십.
아니, 감가도 감가인데 신차가가 지팔공보다 비싸?
아무래도 최고 등급의 풀옵션이라.
삼 점 삼 터보면 좀 빠르겠네요.
그럼요. 삼백칠십 마력 오십이 토크, 제로 백오 초.
우와, 미쳤다.
자, 그리고 여기 트렁크도
엄청 시원하게 열리네요.
네, 이런 리프트백 국산차엔 드물죠.
가격 대비 진짜 괜찮긴 한데 단점은 뭐가 있어요?
일단 스포츠 세단 특성상 뒷자리가 그리 넓진 않아요.
그 정도야 뭐. 연비는요?
시내 연비 어?
아니 씨발,
그리고 내장재 잡소리 고질병이 있어서 민감한 분들껜 비추.
다 좋은데 연비가 좀 걸리네. 혹시 비슷한 감성에 연비 좋은 차 없어요?
가격이 좀 올라가는데 괜찮아요.
일단 보기만 할게요.
짜잔, 여기 연비 좋은 거.
어, 이거 뭐지?
폭스바겐의 플래그십 아테온
디자인 진짜 예술이네. 얜 얼마예요?
십구 년식 프레스티지, 지금 이만 팔천 달렸고 신차가는 약 오천, 판매가는 이천구백오십.
오, 스펙 대비 가격 괜찮네. 연비는요?
공인연비 십오.
오, 휘발유?
디젤.
에이, 휘발유는 없어요.
네, 국내엔 디젤만 들어왔어요.
좀 아쉽다. 연비 말고 다른 장점은요?
이게 무게중심이 낮은 편이라 고속주행 시 도로에 딱 붙어가는 안정감 아주 매력적이지.
그리고요?
트렁크도 이렇게 시원하게 열리고.
그건 스팅어랑 똑같네. 근데 폭스바겐은 미션이 하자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듀얼 클러치 미션인데 저속에서 울컥이는 증상이 있고 내구성도 좀 짧고
수입차라 좀 불안한데 다른 고질병은 뭐가 있어요?
워터펌프 오차, 하부 잡소리가 대표적인데 타이밍도 체인이 아니라 벨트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컨텐츠는요?
글쎄요.